오늘 할 게임 턴테이블 오브젝트 헤드가 말아주는 오브젝트헤드 게임 컵헤드입니다. 제가 기대했었거든요. 자, 여러분들을 컵헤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당연히 주인공으로 가야지. <laughs> 음, 야, 표현 봐라. 진짜 옛날 디즈니 카툰 느낌 난다. <laughs> 야, 표현 봐라 방금. 그 머리 떼지는 표현 봤죠? 진짜 옛날 오브젝트헤드 캐릭터 그 카툰식 표현이 딱 저런 느낌이거든. 기본 공격, 점프, 대시는 없니? 튜토리얼 부터 합시다. 다운, 어, 점프, 시프트, 룩. 어디 보자. 이거는 패링인 것 같은데. 아, 점프 타이밍에 맞춰서 parrying slap. 음, 그렇지. 점프 타이밍에 맞춰서 한 번 더 누르는 거구나. 브이, 필살기, 돈. 진짜 뽀짝하다 게임. <laughs> 이게, 이게 lock on. 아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튜토리얼 끝났고 가봅시다 한번. <laughs> 튜토리얼 끝났어. 시점인데. 그러니까 뽀짝해. 뽀짝한 메탈슬러그야. 내가 말했잖아. 메탈슬러그 느낌 난다고. 오케이.
일부러 이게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내가 parry 욕심해가지고 피하고 내려와서 얘부터 저자. 아, 돈 먹고 지나가고 피하고 일어나. 오케이, clear. 돈 벌었다. 음. 자, 보스전이네요. 어, 일부러 parrying하다가 맞으려고 해. 내가 익숙해지자. 컨트롤. 아, 죽었다. <laughs> 어려운 보스는 아닌데 parrying 연습해야 된다. 나 피하고. 아이고, parry 이십 번 clear. 바꾸고 최대 체력도 늘려야겠다. Clear. 여기까지는 뭐 쉽고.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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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살기! 그렇지, 넉다운 클리어. 얜 뭐니? 오케이, 보스.
Here goes.
어, 아, 숙이면 되는데. 안돼! 가능하겠어?
Brawl is surely brewing. And begin!
피하고 숙이고 shift 대시고. 아, 할로우 나이트 하다 와가지고 이게 키가 헷갈려. 할로우 나이트 대시는 C거든. 해본 사람은 알 거야. 점프 대시, shift 대시인데 헷갈린다. 바꿔주고. 여기까지는 순조롭게 왔어요. 에이치피 삼이에요.
후. 피하고. 나의 컨트롤 실력을 보여주마. <laughs> 나의 화려한 컨트롤 실력. 아, 안돼, 맞아, 맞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또 이거야. 왜 귀찮은 거만 나와? 어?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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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링. 피하고, 피하고. 언제 죽냐? 야, 너 죽을 때 안 됐냐? 안 돼, 맞았다. 피하고, 피하고. 넉다운! 그렇지. 거의 다 죽였네. 어. 클리어! 시! 깬 데 의미를 두자. 여기도 클리어. 다리가 생겼고요. 아. 음흠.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Here comes a spooky bunch. You're up.
패링 하는 거구나. 패링으로만 잡는 메이네요.
솔트베어? 아니요. 아직 디엘씨는 안 샀어요. 일단 기본부터 깨야 하지 않을까? 일단 기본 엔딩부터 봐야 디엘씨를 하던가 하지. 아직 이제 막 시작했는데.
Victory!
Victory! 뭐야, 뭐가 나오는 거야? 어, 새로운 능력. <laughs> 음, 슈퍼. 이거에 끼는 거겠지? 슈퍼 얼트. 에너지 빔. 음. 자, 여기 클리어 했고. 아이, 어서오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컵헤드 하는 날이에요. 막혀있고. 음. 아이, 모를 수 있지. 어? 음, 모를 수 있지.
A brawl is surely brewing. Now go!
아, 머리 공격해야 되구나. 어? 이상한 애들 피하고. 어, 죽었다.
Good day for a
저 돌아올 때 피격 범위가 넓어서 근접했을 때 맞는 것 같아. 그것만 비-, 조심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내 실수지. 이거는 피격 판정 범위를 생각했어야 되는데 못했어. 어, 점프! 야, 주둥 열어. 숙이고. 그렇지, 피하고. 이거는 안 맞지. 어. 깰 것 같다. 어. 아, 맞아버렸네. 괜찮아. 두 칸.
아갈. 오, 놀래라. 피하고. 무적 타임으로 스킵. 넉다운! 그렇지. 야, 니 영혼 내 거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어, 패턴 보면 깨. 어, 못 깰 거 없어. 나는 패턴 외우면 깬다.